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어요? 응? 이쑤시개 같은 거 하나 딱 놓으면은 똑 하고 부러뜨리는 건 쉽지요. 이쑤시개 뒤에다가 강력한 강철봉을 딱 붙여. 그러면 그 강철봉을 부러뜨리기 전에는 이쑤시개 부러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쑤시개 같이 약하지만은 우리의 백그라운드가 되시는, 아니 우리에게 딱 달라붙어 계시는 하나님은 세상의 그 어떤 세력을 다 합쳐도 꺾을 수, 부러뜨릴 수 없는 강철 같은 분이세요. 그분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시겠느냐 이 말이죠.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냐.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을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나님과 우리를 끊을 건 없어. 끊을 수 있는 게 없어. 우리의 처지와 형편이 마치 도살당할 양같이 그런 처지와 형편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넉넉히 이기게 해주겠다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없애달라고 하는 그 나의 연약함, 그 무기력함, 그 무능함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 없게 하는 시작이라 이 말이죠. 그리고 내가 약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고 내 약함을 통해서 약한 나의 능력이 아닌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들을 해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약함은 비단 약함뿐만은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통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 감당하지 못하는 건 뭐 아는 게 없어서, 힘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 그 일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뭘 몰라서가 아니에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기도하지 않아도 될 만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아도 될 만큼 우리가 그만큼 강한 점이 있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람은 능력에 따라서 이 전부 상대에게 자신을 어필하는 게 달라지거든요. 근데 뭐 능력이 뭐 어떻든지 저떻든지 간에 할 거 없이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내가 붙어있는 가지라고 한다면 아무리 가늘고 연약한 가지라 할지라도 생명의 진액을 공급받고 열매를 많이 맺을 겁니다.
그러나 별 대단한 재주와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포도나무인 주님께 붙어있지 않는 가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가지가 얼마나, 와, 이 나무에서 저 가지 빼면 뭐 아무것도 아니다 싶어도 그 가지가 쫙 잘라져 나갔어. 그럼 그 가지가 열매를 맺을 수 있겠냐고. 못 맺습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육신의 힘이 있을 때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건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후손이 아니다. 아브라함이 자식을 낳을 수 없는 나이 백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머물고요. 사라가 임신을, 아내 사라는 구십 세예요. 임신을 하고 아들을 이삭을 낳습니다. 육체의 힘으로 낳은 건 이스마엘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낳은 건 이삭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능력으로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는 것이 있다면 그건 이스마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도저히 만들어지지 않는 나의 약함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있다면 그게 이삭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좀 더 우리의 감정이 솔직하고 진솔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잘 그게 안 되더라고요. 자꾸 내 교인들한테 무슨 뭘 보이고 싶지 않은 거죠. 담아, 담아두는 게 익숙해져서. 근데 바울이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거든요. 겨울이 다가오는데 어, 가보에 있는 집에 가서 내 겉옷 좀 가지고 와라. 응? 그리고 내가 성경책, 가죽종이에 쓴 성경책을 좀 봐야 되겠다. 우리가 보는 이런 막 성경책 이런 게 아니고 옛날에는 종이 만드는 제지 기술이 없으니까 양 껍질 거기다가 글씨를 썼거든요. 그 둘둘 말아서 성경 구절 몇 개 있는 거예요. 우리는 외롭습니다. 우리는 힘듭니다. 우린 무겁습니다. 우린 짓눌리고 있습니다. 사실 다 말하고 싶지 않거든요. 추운데, 아, 안 추워? 어? 다리가 떨리고 이빨이 따다다다다닥 부딪힐 만큼 추운 우리의 현실인데 안 추워? 춥다고 얘기하세요. 속으로는 다 썩으면서 자기 감정을 계속 숨기는 건 꼭 겸손도 미덕도 아닙니다. 그게 나중에는 사람을 원망하게 돼요.
바울이요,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거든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바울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바울이 죽을 줄 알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 년 동안 목회했던 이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 거기다 두란노 서원을 세워서 가르쳤었잖아요. 거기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멜레도라고 하는 곳까지 와서 바울을 전송합니다. 선생님, 가시지 않으면 안 됩니까? 가면 죽을 줄 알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나를 거기로 보내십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육, 삼십팔 절 보니까 이 말을 한 후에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울며 슬퍼서 서로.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가까이 지내던 사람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 나사로의 죽음 앞에 눈물 흘리셨습니다. 물론 주님이 다시 살리셨지만 우리 예수님은 바보예요. 그냥 다 당할 줄 알면서 그 길을 가셨고 십자가 지고 죽을 줄 알면서 죽을 자리로 찾아 들어갔어요. 성경에 예수님이 웃었다는 기록은 없는데 우셨다, 그런 기록이 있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 절 삼십팔 절 보니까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데 고민하고 슬퍼하셨고요. 내가 고민해서 죽게 생겼다. 제자들에게 이런 약한 모습, 아, 선생님 왜 그러세요? 갑자기? 어? 지금까지 엄청난 기적과 능력을 행하셨는데 뭐 갑자기 왜 그래요? 어? 예수님이 자기, 당신 속마음을 그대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셨는데 우린 너무 자신의 감정을 감추려고만 들지 않아야 됩니다. 영성이 깊은 사람들, 믿음 있는 사람들은 그런 감정 같은 건 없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모세도 또 엘리야도 이사야도 예레미야도 에스겔도 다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이지만 다 그 사람들 자신의 약한 감정들이 있었어요. 엘리야는 너무 힘드니까 사막 광야로 피했는데 로뎀나무, 로뎀나무가 이렇게 이파리가 무성한 활엽수가 아니고요, 그냥 이런 건조한 사막 같은데 약간 가시가 씹어져 있는, 그래서 그늘 좀 만드는 그런 나무거든요. 그 밑에서 차라리 죽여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 일 앞에 당황하고요, 내 무능함에 스스로 무력해지고요, 그것 때문에 나를 자학하고요, 그것 때문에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식에게, 부모에게, 누군가에게 이 모든 것들을 퍼붓습니다. 우리 안에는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 일 때문에 두려운 감정과 분노의 감정과 연약함들이 다 뒤섞여 있습니다. 강한 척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의 고민과 두려움이 하나님 앞에 다 보여지고 사람들도 나를 우습게 여기지 않을 거예요. 우리 오만과 편견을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기 위하여 우리는 오늘도 주 앞에 나아가야 할 겁니다. 어찌해 볼 수 없는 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죠. 말씀 보려고요. 하박국 삼 장 십육 절 십구 절인데요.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무슨 일을 들었는데 여러분 애간장이 녹는다 그러죠? 창자가 막 떨릴 정도로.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다. 진짜 무서우면요, 입술이 다다다다다다 떨립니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다. 뼈가 썩어 들어가는 것 같다. 내 몸은 내가 있는 내 처소에서 떨린다. 비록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보세요, 이 말씀 속에 무성하지 못하다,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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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인생 끝난 거지 뭐. 한두 개만 없어도 힘들어지는데 계속 없고 없고 또 없고 없고 또 없고, 무슨 희망과 기대가 있어요? 단 하나, 십팔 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다 끝난 겁니다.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무성하지 못함이 무성하게 되고, 없음이 있음이 되고, 있음이 되고, 있음이 되고, 또 있음이 되는 줄로, 그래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저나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게 뭔지, 우리의 연약함이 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연약함 때문에 실망하고 주저앉고 낙심하고 가슴이 패이는 것 같은 고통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에게서 실마리가 풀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기 시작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담대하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이 약함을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이 무능력함과 무기력함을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는데도 풀리지 않는 것, 이유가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약함 때문에 주눅이 들고 위축이 되고 얼굴을 들지 못하고 자신감도 잃고 빌빌거리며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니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이 기대어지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고 내가 온전해지고 나의 능력이 아닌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살아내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주님께 모든 키워드가 달려있어요. 무성하지 못하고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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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주님 한 분 때문에 다시 즐거움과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시고 바위산을 뛰다니는 사슴과 같이 뛰어다닐 수 있는 그런 능력 있고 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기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십자가 제사하셨네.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 채우네. 주 나의 모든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예수 어린 양 다 함께 일어납니다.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 은혜와 복주심이 나의 약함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고 나의 약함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내고 살아가기 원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자녀 위에, 생업 위에, 고국 땅과 세계 각처에 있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기도의 동역자들 위해 함께 예배드리는 최선주 주님 딸, 또 그 아들 이건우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